안녕하세요. 빠르게 tech 소식을 전해드리고 있는 이퓨입니다. 이 로고만 봐도 지금 제가 어디에 왔는지 눈치를 채신 분들이 있으실 것 같은데요. 바로 오늘 애플 여의도에 먼저 와볼 수 있는 기회가 생겨서 왔고, 이번 애플 스토어는 이번 주 금요일인 26일에 오픈이 될 예정입니다. 지금 과연 어떤 모습일지 궁금한데, 여기 위치는 IFC몰입니다. IFC몰 L1에 위치를 하고 있고, IFC몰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주차 등이 좀 더 편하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겠죠. 자, 그러면 우리나라의 두 번째 애플 스토어인 애플 여의도가 어떤 모습일지 지금부터 들어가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이제 애플 여의도를 한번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자, 보시는 것처럼 이쪽에는 아이폰 12 프로 모델 등과 이게 케이스 등을 만날 수가 있고요. 자, 앞에 지금 보이시는 분은 가전주부님이네요. 그리고 이렇게 쭉 둘러보면 아이폰은 물론이고 맥, 그리고 아이패드 등의 다양한 제품들을 볼 수가 있고, Today at Apple 프로그램이 진행되는 포럼이 위치를 하고 있고, 이쪽에는 다양한 케이스들이 위치를 하고 있네요. 그럼 지금부터 하나씩 자세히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 오른쪽에는 지금 아이폰들이 이렇게 위치를 하고 있죠. 아이폰 12 맥스부터 아이폰 다양한 시리즈들을 만날 수가 있고, 이렇게 애플 스토어에 오는 장점 중에 하나가 제품들을 마음껏 체험을 하고 다양한 제품들을 만날 수 있다는 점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보시면 아이폰 SE 모델도 지금 확인을 할 수가 있네요. 그리고 그 옆쪽으로도 아이폰 SE 모델 등의 다양한 아이폰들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는 이제 맥세이프 케이스나 가죽 케이스 등의 다양한 제품들이 있는데, 액세서리들을 여기서 직접 체험을 해볼 수 있다는 점도 애플 스토어가 가지고 있는 차별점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정말 다양한 케이스들이 위치를 하고 있죠. 그리고 지니어스 바가 위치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지니어스 바에서 본인이 사용하고 있는 제품의 AS나 그런 걸 받으시거나 아니면 관련된 정보들을 얻으실 때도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인케이스 등의 다양한 그런 케이스들을 확인할 수가 있고,
컨트롤러 시연 가능한 것뿐만 아니라 이게 재밌는 게 이게 누르면은 이게 오 나오네.
와, 대박이다.
네. QR코드를 스캔해서 이걸 해볼 수 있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이쪽에는 아이패드 프로, 아이패드 에어, 아이패드, 아이패드 미니 등의 제품들이 위치를 하고 있죠. 아이패드도 워낙 인기가 많은 제품인데, 특히 현재 애플 신학기 프로모션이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일부 제품을 구입을 하시면 에어팟도 받으실 수 있다고 제가 이미 소개를 해드린 것처럼 에어팟도 받으실 수가 있고 애플케어 플러스 20% 할인도 받으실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러한 혜택들도 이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쪽도 역시 아이폰. 네, 그리고 애플 스토어에 들어오시면 처음 만날 수 있는 공간은 바로 이렇게 애플워치들을 만날 수 있는 공간인데요. 바로 제가 얼마 전에 소개를 해드렸던 애플워치 유니티 모델이 여기 이렇게 위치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그 옆쪽에는 애플워치 스튜디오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애플워치들을 다양하게 체험을 해보고 다양한 애플 밴드들을 착용해 볼 수 있는 공간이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자, 한번 눌러볼까요? 자, 이렇게 애플워치 스튜디오를 여기서 선택을 하고 옆에 있는 모델과 밴드들을 착용을 해 보실 수가 있으세요. 네, 애플워치를 사용하신 분들은 줄줄이 해서 밴드를 다양하게 교체를 해서 사용을 하시죠. 그런 분들은 이렇게 와서 직접 착용을 해보시고 스튜디오 서비스를 이용을 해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할 수가 있겠네요. 그리고 이쪽에는 이렇게 에어팟 맥스를 만날 수가 있습니다. 네, 이쪽에도 이렇게 다른 색깔들의 에어팟 맥스들을 만날 수가 있죠. 에어팟 맥스도 평소에도 체험이 가능한 거죠. 그렇죠. 네, 그렇죠. 네, 이렇게 체험이 가능하다고 하니까 직접 와서 체험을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 애플의 M1 맥북 에어, 맥북 프로 그리고 맥 미니 제품들이 인기를 얻고 있는데요. M1 모델들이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 확인을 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 와서 이렇게 제품들을 사용도 해보실 수가 있고, 맥북 프로 모델과 맥북 에어 모델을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쪽에는 이렇게 다양한 서드 파티 액세서리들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차량용 거치대, 다양한 무선 충전기는 물론이고 맥세이프 어댑터 등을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이쪽에는 이렇게 워치 밴드들을 확인을 할 수가 있네요. 그리고 이쪽에는 사운드 제품들이 다양하게 위치를 하고 있는데요. 닥터드레 제품들도 이렇게 만날 수가 있고요. 스피커들도 만날 수가 있고, 네, 다양한 에어팟 제품들을 확인을 할 수가 있네요. 헤드폰들을 체험해 볼 수 있는 공간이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대형 디스플레이 앞쪽에는 이제 포럼이라고 해서 Today at Apple 프로그램들이 열리는 공간이 위치를 하고 있고요. 네, 애플 스토어에서는 이렇게 Today at Apple이라는 다양한 프로그램을 통해서 아이폰, 아이패드, 맥 등을 사용할 수 있는 방법들을 배울 수가 있습니다.
예전에 그 영화관에 가서 돌리던 보는 영화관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에서 액션 무비를 봤는데 최고였어요. 세션에 함께 해주시면 저희가 상세하게 안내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 여기 잠시만 주목해 주세요. 저희 여기 최고나 고객님이 지인분을 위해서 오늘 밴드를 또 선물하실 거예요. 이쁜 선물하시라고 다 함께 축하 부탁드릴게요.
네, 오늘 이렇게 애플 여의도에 방문한 이야기를 전해드렸습니다. 프리뷰 행사를 통해서 먼저 애플 여의도가 어떤 느낌인지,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는지 등을 확인해 봤는데요. 아무래도 IFC 몰 안에 있기 때문에 주차가 편하다는 장점, 그리고 날씨가 추울 때 또는 비가 올 때도 문제없는 접근성을 가지고 있다는 점이 바로 애플 여의도의 특징이 아닐까 싶고요. 애플 스토어가 점점 국내에 많아질 것 같아요. 앞으로 오픈되는 애플 스토어들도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애플 여의도는 오픈 첫날은 26일 금요일이죠. 오전 10시에 오픈을 하는데요. 그날은 예약제로만 운영이 되기 때문에 꼭 예약을 하고 방문을 하셔야 합니다. 그럼 오늘 영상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